안녕하세요. 정리한 남자입니다. 오늘은 주택 신축 열여섯 번째 시간으로 옥상 미장, 외부 돌붙임, 난방배관 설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옥상에 미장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테두리 부분은 옥상 외부와 옥상 내부 턱이 만나는 이쪽 부분은 별도로 미장하시는 분들이 방수 작업을 한 번 더 해주십니다. 쉽게 설명을 제가 드리면, 미장을 할 때 모래를 섞지 않고 이쪽 벽 부분과 바닥 부분이 만나는 모서리 부분을 별도의 방수 작업을 한 번 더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방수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벽과 바닥이 만나는 부분, 어떻게 보면 방수에 조금 취약할 수 있는 부분을 한 번 더 작업을 해주신다고 보면 됩니다. 미장이 좀 더 잘 흡착되게 이렇게 롤러로 미리 물을 이렇게 쭉 바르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모습인데요. 옥상 외부 난간에 거푸집을 뜯어낸 부분에 면을 현재 다듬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미장 작업과 방수 작업을 하기 전에 이렇게 물을 미리 선행해서 작업할 곳을 이렇게 발라주고 있고요. 한 명은 옆에서 보조를 해주시고 두 분은 미장과 방수 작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같은 사진이고요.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고 있습니다. 건물을 기준으로 우측 난간의 바닥 쪽 방수, 그리고 벽 쪽 미장이 현재 한창 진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 난간은 건물의 뒤편 난간입니다. 벽과 바닥이 만나는 모서리 부분은 일 차로 방수 작업을 한번 해주고 추후에 한 번 더 미장 작업을 이렇게 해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뒤쪽에서 미장 작업이 용이하도록 밑작업인 롤러를 물에 담궈서 벽 쪽을 적셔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건물을 기준으로 우측 난간과 뒤쪽 난간의 미장이 완성이 된 모습입니다. 미장 작업을 할 때도 먹줄을 튕겨서 이렇게 수직 수평이 잘 맞을 수 있도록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추후에 이 층 증축을 감안해서 설계했기 때문에 현재 화면에서 보이고 있는 이것은 오수관, 배수관, 그리고 수도관이 현재 있습니다. 조금은 건조가 된 모습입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현장의 모습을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외부 마감 작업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석재, 돌들이 이렇게 많이 배달이 되어서 왔고요. 작업하시는 분들이 외부 돌붙임 작업이 한창입니다. 영상으로 간단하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현장의 전반적인 모습을 담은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외부 돌붙임 작업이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외부 마감인 돌붙임은 어떻게 되는지 설치된 모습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앙카 볼트가 이렇게 있고요. 어, 외부에는 이렇게 지금 먹줄을 튕겨서 수직 수평을 잡고 있고요. 화스너이고요. 외부 마감재인 돌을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런 형태로 외부 마감재인 돌들이 붙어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서 옥상 난간의 미장 상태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에 도착을 했고요. 제가 처음에 사진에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옥상 뒤쪽 난간이고요. 옥상 오른쪽 난간입니다. 현재 보시면 바닥과 벽이 모두 미장이 잘 되어 있는 상태고 현재 건조 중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옥탑의 모습인데요. 옥탑도 스타코플럭스 작업 예정으로 이렇게 똑같이 미장 작업을 해 주었습니다. 이쪽에 보시는 것은 앞쪽 난간인데 앞쪽 난간은 현재 돌로 붙일 계획입니다. 이쪽도 미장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미장 작업을 할 때 모래와 물, 시멘트를 섞어주는 장비이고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옥상 난간의 벽과 바닥이 만나는 부분에 방수 시에 사용되는, 업자분들은 고수레라고 하시던데요. 방수 부분에 사용되는 것입니다. 모래가 들어가지 않고 세멘과 물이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래는 들어가 있지 않는 시멘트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미장할 때 사용하는 시멘트의 모습입니다. 모래가 들어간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돌붙임 작업을 하시는 작업자분께 양해를 구하고 돌을 어떻게 붙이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앙카볼트 네 개를 작업을 하였고요. 거기에 맞춰 화스너도 이렇게 네 개 작업을 한 모습입니다. 이제 수직과 수평을 맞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영상을 찍는다고 하니 작업하시는 분께서 많이 부담을 느끼고 조금 부끄러워 하셨습니다. 수평계로 수평을 보고요.
방금 꼽아놓은 검정색은 스페이서입니다. 이 돌과 돌 사이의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팩으로 볼트를 조아서 화스너로 돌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수직과 수평을 잡아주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업하기 전에 수직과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돌붙임 작업 시에도 먹줄 작업이 선행됩니다. 이렇게 돌과 벽이 붙어있지 않고 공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돌붙임 작업을 할 때 사용되는 자재들을 제가 잠깐 찍어 보았습니다. 앙카볼트가 사용이 되고요. 외부에서 사용하는 것이다 보니 스텐 제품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스페이서입니다. 외부 돌붙임 할 때 돌과 돌 사이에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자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스너고요. 돌을 잡아주는 그런 자재입니다. 이제 난방배관 설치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 설명을 드렸다시피 현재 이 바닥, 바닥 아래 부분으로는 기포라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어, 냉온수 배관인 피비관이 현재 이 아래쪽으로 지나가서 묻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현재 이렇게 오른쪽에 작업해 놓은 선이 현장에서는 방통 마감선이라고 하는 그 마감선입니다. 몰타를 붓게 되는데 그 몰타를 이 선까지 맞춰서 작업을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어, 두 분이서 방통을 치기 전에 현재 난방배관의 상태를 확인하고 계시는데요. 제가 난방배관 설치 영상은 별도로 찍지 못하였는데 여기서 건축주가 챙기면 좋은 몇 가지 팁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통상 난방배관의 간격이라고 하는 이 난방배관과 이 난방배관의 중심 거리, 이 거리를 통상 백오십, 그러니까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간격을 유지합니다. 그러나 현장에서는 저희가 살 집이기 때문에 작업하시는 분들에게 이 난방배관의 간격을 십 센티미터로 조금 촘촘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일이 많아져서 그런지 조금 싫은 내색을 보이기도 하였지만 저희가 요청한 대로 이렇게 난방배관과 난방배관 사이의 간격을 십 센티미터로 조밀하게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겨울에 보일러를 틀어도 방이 금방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난방배관을 설치할 때는 두 가지 방법으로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기포 콘크리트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바닥에 별도로 아이소핑크라든지 단열재 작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통상 아파트 인테리어 공사 시에는 아이소핑크라고 하는 분홍색 압출법 단열재를 이용해서 이 바닥에 압출법 단열재를 깔고 그 다음에 와이어 메쉬를 설치하고요. 그리고 그 위에 난방 배관을 깔고 이 난방 배관과 와이어 메쉬를 결속을 시켜줍니다. 그러나 저희 현장은 별도로 아이소핑크라든지 단열재를 사용하지 않고 기포 콘크리트를 타설을 하였기 때문에 바닥에 난방 배관을 바로 고정을 시켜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현장에 작업하시는 분들이 백 미터 정도 되는 엑셀 파이프를 가지고 오셨는데 저희가 현장에서 난방배관과 난방배관 사이의 간격을 기존 이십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로 요구를 했었기 때문에 작업하시는 분들이 들고 온 백 미터로는 난방배관이 짧아서 중간에 조인트 부분이 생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의 작업을 잠깐 정지시키고 가까운 철물점에 가서 이백 미터짜리 난방배관을 구매를 해서 이 난방배관 작업 중간에 조인트 부분이 생기지 않도록 작업을 하였습니다. 보통 난방배관 같은 경우에는 조인트 부분에서 하자가 많이 일어납니다. 작업을 할 때 난방배관 중간에 조인트 부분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까는 차광막의 용도는 현재 바닥에 작업되어 있는 난방배관들이 방통 작업을 할 때 이렇게 바닥에서 조금 뜰 수가 있습니다. 뜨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차광막으로 눌러준, 덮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덮어주는 작업도 이렇게 차광막 작업을 해주는 현장도 있고 해주지 않는 현장도 있는데, 해주지 않는 것보다 해주는 것이 추후에 이 난방배관의 들뜸이라든지 이런 것을 예방하는 데는 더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이상 오늘은 옥상 미장, 외부 돌붙임, 그리고 난방배관 설치 작업 공정에 대해서 정리를 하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화장실 조적 및 외부 돌붙임 작업, 그리고 옥탑 스타코 밑작업, 그리고 그 외 건물 미장 작업에 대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